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Fred 쌤 채널의 Fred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데요. 그동안 제가 그 해외고 출신 학생들이 한국대학 지원 전략을 짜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라 라는 부분을 시리즈물로 이렇게 정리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뭐 제일 처음에는 해외고 학생들이 한국 대학을 선택할 때 한국 대학 중에서 우리 해외 학생들이 지원 불가한 대학 또는 지원하면 불리한 대학들을 어떻게 선별해 내는지 하는 부분을 주제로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는 우리 해외고생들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대학들, 그러니까 해외고 별도 전형이 있는 대학들, 그리고 어학특기자나 또는 국제학특기자 등이 있는 학교들, 또 뭐 글로벌 전형이라고 해서 해외고 학생들만 따로 뽑는 대학들, 뭐 이런 대학들을 모아서 정리해 드린 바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영상으로는 과학기술원들, 카이스트를 비롯해서 유니스트, 디지스트, 지스트 등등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6개 학교 이외, 우리 해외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다른 여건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많이 지원해 봐야 된다는 차원에서 6개 학교들 이외에 지원할 수 있는 그 과학기술원 쪽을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접근이 쉬운 대학들이지만 학생들이 졸업 후에 진로 현황도 아주 훌륭하고, 그리고 우리 해외에서 공부했던 어떤 분위기의 연속선상에서 국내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대학들을 선별해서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송도에 있는 국제 캠퍼스에 있는 미국 대학, 그리고 벨지움 대학, 유럽 대학 등등이죠. 요 대학들을 한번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송도 국제 캠퍼스에 있는 미국 대학들, 그리고 그 벨지움 대학, 유럽 대학 등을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오늘 그러니까 송도 캠퍼스에 이제 캠퍼스를 갖고 있는 연세대학교 연고전이 있는 날이죠. 예, 저도 연대 출신으로서 오늘 연고전이 있다고 소식을 들었는데, 오늘 학생들하고 같이 <laughs> 고민하다 보니까 오늘 가볼 시간은 없었는데요. 자, 연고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연대생들이 그리고 고대생들이 학교에 대한 프라이드를 운동장에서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뭐 그런 장이죠. 그래서 우리 그 고교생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뭐 로망이 되는 그런 행사이기도 합니다. 한 번씩 가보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 그 송도인 국제 캠퍼스에 연세대도 있지만, 뭐 국내 대학 중에는 인천대도 있죠. 인천대도 있고 연세대도 있지만, 그 송도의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 송도 국제 캠퍼스에 소재한 미국 대학들, 그리고 유럽 대학, 벨지움 대학 등에 대해서 뭐 말씀드리자면, 어떻게 보면 우리 해외 학생들이 가장 선망하는 연세대와 비슷한 특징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제 나름대로 정리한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연세대와 우리 송도에 있는 국제 캠퍼스, 뉴욕 주립대, 그다음에 유타 주립대, 그리고 조지 메이슨대, 그리고 벨지움에서 온 겐트대, 뭐 이 대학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보자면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그 입학해서 공부하기에 아주 적합한 해외고 학생들에게 특화된 학교들이다. 예, 말씀드릴 수 있죠. 그리고 연세대 언더우드나 하스, ISE, 송도 캠퍼스들도 어떻게 보면 해외고 학생들의 조금 특화된 그런 저기 캠퍼스 분위기와 그 전공들 그리고 학교 분위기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이런 면에서 뭐 비슷하다라고 특징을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송도에 위치해 있다라는 부분도 연세대하고 공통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또 영어 성적이 좋은 학생들, 영어 능력이 되는 학생들, 그리고 해외에서 많이 공부를 했던 조금 세련된 학생들한테 어울리는 대학이다라는 면에서 연세대학하고 비슷한 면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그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이 국제 캠퍼스에 있는 미국 대학들, 그리고 벨지움 대학이 취업률, 그리고 대기업 취업률, 그리고 국제기구, 뭐 그리고 중견기업, 그다음에 대학원 진학, 뭐 유명 미국 대학이나 대학원 진학들의 진학률이 높기로 유명한 또 대학들이죠. 이런 면에서 또 연세대학교하고 공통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비록 한국의 캠퍼스를 낸 지는 오래되지 않았지만 학교 자체들이 다 어떻게 보면 주립대들이고 국립대들이고 주립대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부심을 갖고 다닐 수 있다라는 면에서 뭐 연세대학교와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좋은 면은, 자, 연세대학교가 뭐 입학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면에서 어떻게 보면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우리 그 송도에 있는 국제대학들은 아직도 그 캠퍼스를 이제 만들고 아직 많이 안 알려져 있다 보니까, 그 좋은 면이 많이 안 알려져 있다 보니까 아직은 그래도 입학하기가 꽤 수월한 편이다. 그리 어렵지 않은 편이다 라는 면에서는 연세대와 좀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판단하자면 연세대의 좋은 점은 다 가지고 있는데 연세대 입학하기 어려운 연세대의 단점은 또 극복할 수 있는 대학들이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다 우리 국제고 학생, 국제 그고 그리고 해외고 외국고 출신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괜찮은 선택지다라고 저는 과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송도에 있는 대학들의 입학 조건을 한번 살펴보자면 우선 영어 조건 같은 경우에 SUNY, 그러니까 스토니브룩 그리고 FIT 대학교의 영어 기준 같은 경우에 토플 IBT 80점이 가장 일반적인 영어 조건이죠. 토플 IBT 80점 또는 IELTS, IELTS, IELTS 6.5가 기준이 일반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 많이 학생들이 또 보게 되는 듀올링고 같은 경우에는 105점이 입학 기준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SUNY 같은 경우에는 뉴욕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징적으로 그 SAT 영어 점수나 ACT 영어 점수 그리고 IB의 영어 점수, AP 영어 점수 이런 부분들도 그 SAT, 그 ACT, IB, AP의 영어 성적 같은 것들도 토플 IBT나 IELTS, 듀오링고의 대안으로 제시해서 입학하는데 영어 조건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유타대학교 같은 경우, 유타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IBT 80점은 뉴욕 주립대하고 똑같고 IELTS 6.5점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듀오링고도 105점도 똑같고요. 여기는 또 특징, 여긴 하지만 특징적으로 토익을 받고 있습니다. 토익 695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영어가 조금 이제 딸리는 학생들, 특히 한국 고등학교 나온 학생들 같은 경우에 토익 695점이 훨씬 더 받기 좋은 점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 특징이다. 물론 그 뉴욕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토익을 받지 않고 있고, 그리고 조지 메이슨 대학 같은 경우도 토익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지 메이슨 대학 같은 경우에는 토플 IBT 동일하게 80점, IELTS 6.5점 동일하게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듀오링고는 어떻게 보면 조건이 없습니다. 뭐, 그 부분 참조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세계대학 공이 이제 영어 점수의 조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IBT 토플 80점, 그리고 IELTS 6.5, 그리고 듀오링고 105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마다 조건에 따라서 뭐 유타대 같은 경우에는 토익 695점 이상을 조건으로 봐주고 있고, 그 다음에 학교에 따라서 SAT, ACT, 뭐 그리고 AP, IB를 다 보느냐 아니면 그 중에 일부만 인정하느냐라는 부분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가 부족한 경우 우리 해외고 출신 중에는 뭐 대부분 다 이 정도는 다 충족합니다만은 뭐 아주 특별한 경우에 영어가 부족한 경우에는 provisional admission으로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뉴욕 주립대에 있고, 그리고 조지 메이슨 대학도 유사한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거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공별로 이 세 개 대학을 선택을 했을 때 선택을 하기 위해서 본인이 원하는 전공이 있는 학교를 아무래도 찾아가야겠죠. 세 학교들이 뭐 약간 그 수준들이 거의 비슷하다고 본다면, 뭐 수준으로 보자면 사실 그 세 개 대학이 뭐 뉴욕 주립대나 유타 대학 다 100위권, 미국 내 학교 순위로 100위권 안에는 다 들어가는 학교들이죠. 조지 메이슨은 100에서 150위권에 들어가는 학교고요. 자, 그 정도 수준은 다 유지하고 있는 대학이고, 또 주립대라는 부분에서 교육의 quality가 다 충족이 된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전공 같은 경우에는 그 뉴욕 주립대 같은 경우에 business management, 경영학, computer science, 그리고 기술 경영 Technological Systems Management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과, 그리고 그 응용 수학 통계학과 Applied Mathematics and Statistics, 그죠? 요 학과들을 선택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뉴욕 주립대를 선택하면 되고, 그 다음에 Communication, Psychology, 심리학, Film and Media Arts, 그 다음에 Urban Ecology, Accounting, Information Systems, 그리고 Electrical and Computer Engineering, 이 전공들을 택하는 학생들은 유타 대학을 지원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조지 메이슨 같은 경우에 비즈니스 전공, 그리고 그 data science, 그리고 computer game design, conflict analysis and resolution, 그리고 경제학, economics, 그리고 global affairs, 뭐 이 정도의 전공들이 조지 메이슨 대학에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Conflict Analysis and Resolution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그 국제기구 같은데 취업에 특화된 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어학 능력이 특히 이제 국제기업 기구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어학 능력이 영어 능력은 물론이거니와 뭐 그 가장 그 외교 무대에서 가장 통용되는 불어 능력, 프랑스어 능력 같은 것들이 준비되어야 하겠지만 어쨌든 전공 그 자체로는 여기 조지 메이슨의 Conflict Analysis Resolution 전공이 가장 근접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이 송도 대학들의 장점을 좀 설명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예, 그래서 추가적인 입학 조건 부분, GPA 관련, 그리고 취업 현황, 그리고 왜 이 대학교들이 경쟁력이 있는지 그 부분하고, 그리고 유럽 쪽에서 온 겐트대, 벨지움 대학교 겐트 대학 대한 부분, 이 부분은 다음 편, 다음 동영상에서 추가로 충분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Fred 쌤 채널의 Fred였습니다. 감사합니다.